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팔월 이십이일 지금 현재 시각 새벽 두 시 십이 분입니다. 오늘 첫 번째 비트코인 차트 분석, 두 번째 테더 차트 분석, 세 번째 이더리움 차트 분석, 네 번째 에이다 차트 분석 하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비트코인 차트 분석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저번에 어떤 내용을 얘기했는지 한번 복귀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분석 먼저 가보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한 시간 차트로, 비트코인 한 시간 차트로 자세히 떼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고점과 고점, 저점을 연결해 보면 이런 식으로 상단선, 중단선, 그리고 하단선 이렇게 하락 채널이 완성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말씀, 말씀드렸고, 그리고 복리는 어디? 대략적으로 일일오에 구삼삼 여기서 첫 번째 롱을 진입하겠다. 분할 롱 진입하겠다. 그리고 일일이 팔팔이 점 일 여기서 두 번째 롱을 들어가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대략 일일오에 구삼삼 점 일 더하기 일일이에 팔팔이 점 일 나누기 이 이렇게 하면은 일일사에 사공칠 점 육이 제 평단가입니다. 그래서 대략 여기죠. <clears throat> 일일사에 사, 일일사에 사공칠, 사공칠 점 육. 네, 여기. 저 여기가 제 평단가고, 그래서 그럼 복리야 그럼 너는 대략 어디서 익절했냐라고 했을 때 저번에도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최소 못해도 얘가 이렇게 내려오면은 여기, 여기, 여기서 바닥이 형성이 돼가지고 최소 못해도 이 하락 채널에 상단선까지는 붙여줄 것이다. 상단선까지 올라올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아주 미약하지만 대략 백십사 점 오 케이 일일사에 오백 정도의 익절을 했습니다. 어, 일일사에 오백 정도 되게, 어, 약 익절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 대략 전체 시드에 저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 정도 여기서 익절했고, 익절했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현재 지금 물려 있습니다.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현재 물려 있다. 여기가 내, 제 평단가고, 그리고 저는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일일사에 구구구 여기 오면은 또 분할 롱을 타겠다. 그러면 또 평단가가 더 낮아지겠죠. 그래서 복리야 그럼 넌 지금 어떻게 보는데 라고 했을 때, 복리야 넌 지금 어떻게 봐 라고 했을 때 지금 현재 어떤 식으로 좀 보냐면 네 시간 차트로 봤을 때, 큰 시간 프레임으로 봤을 때, 네 시간 차트로 봤을 때 여기가 중요한 지지 라인이 될 것 같아요. 왜? 전에 있던 바닥, 전에 있던 바닥을 이어보면 이런 식으로 초록색 지지 라인이 형성이 되죠. 초록색 지지 라인이 형성이 된다. 그러면 유의미한 지지라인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얘가 이렇게 하락했을 때, 하락했을 때 이 초록색 구간을 터치했을 때가 당연히 지지라인이 될, 될 거고, 또 일일이에 구구구 여기서도 중요한 지지라인이 된다. 일일이에 일일일에 구구구 백십, 어, 십일만 천구백구십구가 왜 중요한 라인이냐? 여기 전에 있던 강력한 지지라인을 해줬습니다. 강력한 지지라인을 해줬다. 그리고 전에 여기 일일오에 칠오공, 그리고 전에 있던 바닥 일일사에 칠백십, 일일사에, 일일사에 칠백십, 여기 초록색 저점을 이어보면은 초록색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죠. 그럼 내려오면은 이 초록색 지지라인 여기서 당연히 맞고 재차 올라갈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리고 전에 있던 바닥으로 작용을 했던, 내려오면 또 전에 있던 바닥으로 작용했던 지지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중으로 지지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보냐, 이거 지워보고 보시면은 <clears throat> 여기 일일일에 구구구 여기서 롱 포지션 분할 진입하고요. 그리고 초록색 지지라인, 초록색 중요한, 중요한 초록색 지지라인에서 반등, 에서 반등 예측 이렇게 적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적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지지라인, 이 초록색 지지라인이 있고, 또 하나 전에 있던 여기 일일일에 구구구 여기서 또 중요한 지지라인으로 작용을 해가지고 여기서는 어느 정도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복리 좀 차트를 바라보고 있다. 그럼 복리 그러면 어디까지 대략 올라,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했을 때, 저는 전에 있던 여기 꼬리, 전에 있던 꼬리, 전에 있던 꼬리 최소 못해도 여기까지는 재차 올라가지 않을까. 최소 못해도 여기까지 재차 올라가지 않을까. 아니면 최소한으로 올라간다 쳐도 일일사에 칠일공 여기까지는 최소한 재차 올라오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일일사에 칠백십 여기까지는 재차 올라오지 않겠냐. 여기 구간, 여기 구간까지 재차 올라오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파란색으로 바꿔줄게요. 파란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전에 있던 구간을 파란색으로 좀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여기까지는 재차 올라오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측으로 좀 가서 보면 이 구간에서 대략 어디 일일사에 칠백십 여기까지 올라오거나 여기까지 재차 크게 올라오거나 또는 어디까지 올라올 수 있다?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일오에 구삼삼 여기까지 재차 올라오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좀 바라보고 있으면, 저는 왜? 전에 있던 지지라인이 전에 있던 저항으로 작동해서 최소 여기까지는 재차 올라오지 않을까. 일일사에 칠백십까지 올라오지 않을까. 최소 못해도 전에 있던 일일오에 칠오공, 일일오에 칠오공, 일일오에 칠오공 여기까지 재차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바라보고 있는 구간이 어디냐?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익절 구간, 익절 구간을 다시 적어볼게요. 익절 구간을 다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익절 구간은 <clears throat> 일일사에 칠백십 여기, 또는 일일오에 구삼삼 여기, 또는 어, 파란색, 파란색 빗각 저항선까지, 저항선까지 재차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럼 여기 구간에서 분할로 익절할 예정이다. 여기서 분할로 익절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구간까지 또 롱 포지션을 받고, 여기까지 내려오면 롱 포지션을 받고, 저는 대략 여기 일일사에 칠백십이나 또는 일일오에 구삼삼 또는 이 파란색 빗각 부분까지 재차 캔들이 올라온다면, 캔들이 올라온다면 여기서 다 익절할 예정이다. 여기서 어느 정도 다 익절 칠 예정입니다. 어느 정도 좀 익절 칠 예정이고, 그리고 지금 크게 봤을 때, 큰 봉으로 봤을 때는 지금 좋지 않은 그림이 그려져요. 좋지 않은 그림이 뭐냐라고 했을 때 <clears throat> 심플합니다. <clears throat> 매 엄청나게 좀 심플한 게 뭐냐면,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이겁니다. 뭐냐, 전에 있던 고점, 그쵸? 전에 있던 고점이 이젠 지지라인으로 작용합니다. 한마디로 전에 있던 저항 구간이, 저, 전에 있던 저항 구간이 이제는 뭐가 된다? 여기 구간에서는 뭐가 된다? 지지라인으로, 지지라인으로 바뀌었죠. 이 프랙탈 또 보겠습니다. 전에 있던 여기 구간이 뭐예요? 저항 구간이죠. 전에 있던 저항 구간이 이번에는 지지라인으로 바뀌었습니다. 대략 일일이에 구오공, 일일일에 구오공, 그쵸? 그래가지고 지금 보는 그림이 뭐냐, 이렇게 좀 바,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크게 봤을 때는 재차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 일일일에 구오공까지 재차 내려오고, 여기까지 재차 내려오고, 그리고 어디까지 대략 복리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했을 때 최대는 일일팔에 일사삼까지 올라갈 수 있다 보고 있거든요. 여기 선까지, 여기 선까지 올라가거나 또는 전에 있던 일일육에 육오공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더 올라가던지, 여기 맞고 크게 크게 빠지던지 둘 중 하나겠죠. 그쵸? 또 하나는 또 하나는 일일팔에 일사삼 여기까지 왔다가 뚫어줄지, 아니면 여기까지 오고 크게 또 빠질지, 이건 지켜봐야 된다. 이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좀 바라봐야 되는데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지 않을까 바라보고 있어요. 저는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서 큰 상승이 나왔으니까 최소 못돼도 여기 부근에 오면은 어때요? 전에 있던 강력한 지지 라인, 저항 라인 부분까지는 재차 올라갈 것이다. 왜? 롱 포지션, 아니 그러니까 숏 포지션을 청산시키기 위해서, 숏을 청산시키기 위해서 어느 정도 큰 상승은 한 번쯤은 나올 거다. 그 큰 상승이 대략 백십육 케이 또는 백십팔 케이까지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 가능성은 있는데, 가능성은 있는데 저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대략적으로 익절은 여기서 한다. 복리야, 익절은 왜 백십사 케이, 백십오 케이에서 익절하냐? 니 말대로 백십육, 백십팔까지 존버하면 되잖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보수적으로, 보수적으로 일단 수익 실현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보수적으로 수익 실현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왜? 제가 지금 봤을 때 이 박스권 구간이 깨질 것 같습니다. 이 박스권 구간이 깨진다는 게 뭐냐? 어떤 소리냐, 복리야 라고 했을 때 이겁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하나의 박스권이라고 봅시다. 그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의 박스권이라고 봅시다. 이렇게. 그죠? 그리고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의 뭐가 된다? 박스권이 또 완성이 되죠. 박스권이 또 완성이 되죠. 그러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 첫 번째 박스권, 그리고 두 번째 박스권, 그리고 세 번째 박스권으로 가야 되는데, 이 세 번째 박스권으로 가기 전에 전에 저는 밀려가지고 재차 여기 첫 번째 박스권 구간에 재차 진입을 할 것 같아요. 뭔 말이냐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아닌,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아닌 백십육 케이 맞고 떨어지든 백십팔 케이 맞고 떨어지는, 전 재차 어디까지? 여기까지 두 번째 박스권까지 재차 진입할 것 같습니다. 재차 여기까지 들어올 것 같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박스권, 두 번째 박스권, 첫 번째 박스권은 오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이렇게 크게 올라가서, 크게 올라가서 이제 어디까지 올라간다? 여기 세 번째 박스권으로 가지 않겠느냐. 이런 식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세 번째 박스권으로 가지 않겠느냐. 이런 식으로 좀 바라보고 있다. 그래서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얘가 여기서부터 첫 번째 박스권 오고 눌리고 두 번째 박스권까지 올라왔다가 재차 어디까지? 첫 번째 박스권까지 올라오고 나서 재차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이런 식의 움직임을 좀 바라보고 있다. 그래서 보시면 첫 번째 박스권, 첫 번째 박스권, 두 번째 박스권, 세 번째 박스권이 있다면 저는 어떤 식으로 움직임이 보일 것 같냐라고 했을 때 재차 이 두 번째 박스권 백십일 점 구오공 여기가 깨지고 나서 이 재차 이 첫 번째 박스권까지 진입을 하고 재차 첫 번째 박스권까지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엄청나게 큰 상승이 나와서 이 세 번째 박스권까지 갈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바라보고 있어요. 저는 큰 그림으로. 그래서 큰 그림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저는 백십육 케이 또는 백십팔 케이 맞고 어, 대폭락이 나올 것 같다. 그럼 대략적으로 어, 뭐 백 케이, 백 케이 구간, 백 케이 구간 또는 그때 말했던 뭐 구십칠 케이까지 하락을 염두에 둬야 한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백 케이 또는 뭐 구십칠 케이까지 하락을 좀 염두에 둬야 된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테더 차트, 테더 유에스디티 차트로 봤을 때 이것도 지금 저는 높은 확률로 빨간색 빗각까지는 올 수밖에 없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디? 여기 빨간색 저항, 저항선, 빨간색 빗각 저항 라인, 재차 빨간색 빗각 저항 라인까지 올라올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빨간색 빗각 저항까지 올라온다면 테더 차트로 봤을 때, 테더 차트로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략 몇 프로? 삼 점 육일 퍼센트가 빠집니다. 삼 점 육일 퍼센트가 빠져야 돼요. 그러면, 그러면 현재, 현재 가서 보, 볼게요. 현재 가서 여기서 삼 점 육일까지 빠진다면, 여기서부터 삼 점 육일까지 빠진다면은 대, 대략 백팔 케이 정도 되네요. 대략 백팔 케이까지 하락할 수 있다. 대략 어디? 대략 백팔 케이까지 하락할 수 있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대략 백팔 케이까지 열어둬야 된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처럼 분할로 들어가는 게 아닌 확실하게 들어가고 싶으면, 확실하게 들어가고 싶으면 이 빨간색 빗각 여기까지 올라오고 나서 그 다음에 재차 크게 빠질 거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은 보수적으로 들어가실 거면 여기서 롱을 한번 진입을 해보십시오. 보수적으로 할 거면, 보수적으로 할 거면 어디? 빨간색 빗각까지 상승을 하면 여기서 롱 포지션을 진입을 한다. 비트코인, 비트코인 롱 포지션을 진입을 한다. 이런 식으로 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전에도 과거의 역사 프랙탈이 보여주죠. 여기 구간에서 테더 차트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그럼 반대로 비트코인은 크게 상승을 했겠죠. 두 번째, 빨간색 빗각 저항선에서 또 테더 유에스디티 차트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은 크게 반대로 상승을 했겠죠. 지금도 봤을 때, 지금도 봤을 때 테더 이 빨간색 빗각 여기까지 올라온다면 비트코인은 재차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빨간색 빗각까지 괴리감이 대략적으로 삼 퍼센트, 대략적으로 플러스 삼 퍼센트 이상 올라가야 되니까 비트코인 차트로는 봤을 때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더 빠져야 된다. 마이너스 삼 퍼센트는 더 빠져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테더 차트는 빨간색 빗각까지는 확정적으로 올 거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확정적으로, 확정적으로 올 거다. 대략 가능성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비트코인 차트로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전에 전에 비트코인 차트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여러분들 최소 못해도 이 여기, 여기서 지지라인이 나오면 최소 못해도 하락 채널의 상단선까지는 올라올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대략 그 가능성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바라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결국에는 맞죠? 제 말대로 결국에는 왔습니다. 뭔 말이냐? 여기 백십이 케이 여기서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면 최소 못해도 하락 채널의 이 상단선 이 비가까지는 올라올 것이다. 결국에는 백십사 케이까지 올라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똑같이 테더 차트로 봤을 때 지금 현재 빨간색 이 비가까지는 올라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한마디로 숏을, 숏을 베팅하는 게 맞다. 한마디로 숏 포지션을 베팅하는 게 맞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도달했을 때 스위칭 해가지고 롱으로 스위칭하면은 어느 정도 큰 수익이 날 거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그런 식으로 바라보고 있다. 그래서 보수적으로 내가 매매를 하실 분들은 어, 그런 식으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대략 전에 있던 삼 번, 사 번 지지 라인에서 저는 롱 포지션을 진입할 예정이다. 저는 비트코인 차트로 봤을 때 백십일, 구구구 여기서 하나 롱 또 들어가고요. 일일공에 사오공 여기서도 또 두 번째 롱을 들어갈 예정이다. 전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그대로 매매할 예정입니다. 그대로 매매할 예정이다. 그리고 이더리움 차트. 이더리움 차트도 보시면은 channeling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channeling으로 떨어지고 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사천구십일, 그리고 전에 있던 고점 사천오백칠십팔, 그리고 여기 하단 지지라인 여기 또는 여기 밑단을 다 연결해보면 이런 식으로 뭐예요? channeling이 나옵니다. 그래서 똑같이 여기서 저항 맞고 떨어졌죠. 또 여기서 저항 맞고 떨어집니다. 그쵸? 또 여기도 저항 맞고 떨어지죠. 매우 똑같다. 그죠? 여기서 지지라인 나오죠. 정확하게 여기서 지지라인 나옵니다. 또 여기서 지지라인 또 나오네. 그죠? 그리고 현재 뚫리고 재차 안으로 들어와서 상단선 쳤다. 이더리움 차트는 그럼 떨어지면 어디까지 눌릴까요? 라고 했을 때 이더리움 차트는 전에 있던 전고점이 지지라인이 되겠죠. 왜? 전에 저항으로 작용했던 게 전에 저항으로 작용했던 게 얘가 이렇게 하락을 하면 이제는 여기 구간에서 지지라인으로, 여기 구간 오면은 여기가 지지라인이 되고 전에 있던 저항 구간, 그쵸? 저항 구간. 또 전에 있던 여기 저항 구간이 얘가 이렇게 내려오면은 여기서 전에 있던 지지라인이 될 거다. 그럼 이더리움 차트는 삼천구백사십 또는 삼천팔백오십구의 롱 포지션을 좀 모아볼 만하다. 이더리움은 삼천구백사십 그리고 삼천팔백오십구의 롱 포지션을 분할로 모아볼 만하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 에이다. 에이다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큰 하락이 나올 것 같습니다. 에이다도. 왜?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지지라인, 두 번째 지지라인, 세 번째 지지라인, 네 번째 지지라인, 그리고 다섯 번째 때에 뚫릴 가능성이 매우 커요.
에이다도 사 다시 오 법칙에 의해서 지금 큰 하락이 나올 예정이다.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 다시 오 법칙에 의해서 큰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큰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큰데, 그럼 에이다는 그럼 본인님 네 말처럼 여기까지는 오면 안 되지 않냐. 여기까지는 저는 안 올 거라고 바라보고 있긴 해요. 여기까지는 올 수가 없다. 오면 안 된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 전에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온 게 이게 일 파면, 이게 일 파면 내려온 게 이 파죠. 여기가 이 파입니다. 그럼 전에 있던 이 파 여기까지는 절대적으로 내려오면 안 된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영 점 육팔삼팔까지는 안 온다고 보고 전에 있던 지지라인 영 점 칠육오일 여기, 전에 있던 지지라인 영 점 칠일공일 여기, 여기 두 군데서 롱을 받아볼 만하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간 영 점 육팔삼팔, 육팔삼팔은 오면 되지, 오면 안 된다. 절대적으로 캔들 쪽으로 닿으면 안 된다. 닿으면 안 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다 같은 경우는 영 점 칠육오일 그리고 여기 영 점 칠일공일 여기가 중요한 지지 라인이다. 근데 어디 라인을 터치하면 안 된다. 영 점 육팔삼팔 여기 구간을 터치하면 안 된다. 만약에 터치하면은 터치하면 엘리엇 파동에 위배된다. 위배된다. 한마디로 차트 분석이 차트 분석이 잘못된 거다 이렇게 바라보시면 돼요. 차트 분석이 틀렸다, 잘못됐다, 틀렸다 이렇게 바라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이다 같은 경우는 저도 계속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째려보고 있다. 과연 전에 있던 이 파동 바닥 영 점 육팔삼팔까지 올 것인가, 이거를 되게 궁금합니다. 그거를 지금 바라볼 예정이다. 그래서 에이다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현재 네 번째, 그리고 다섯 번째 때 아마 뚫릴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왜? 하나, 둘, 그 다음 세 크게 나오고 점차적으로 적어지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여기부터 이 상승, 이 상승. 그러니까 가서 가면 갈수록, 가면 갈수록 작아진다 이겁니다. 이 첫 번째 상승, 그 다음에 첫 번째보다는 두 번째가 더 크죠? 그리고 두 번째보다는 세 번째 상승이 더 큽니다. 근데 보시면은 네 번째 상승 때는 이 정도 에게. 그럼 결국엔 어떻게 돼요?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크게 아마 빠질 가능성이 크다. 크게 빠질 가능성이 크다. 왜? 이 첫 번째 이 상승률, 그리고 두 번째 상승률 얘가 더 크죠? 그리고 세 번째 상승률, 세 번째 이 상승률 얘가 더 큽니다. 근데 보시면은 네 번째 상승은 이거밖에 안 돼요. 제일 작아요. 제일. 제일 작다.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서부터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 에이다 차트는 어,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바라보고 있다. 음, 그래서 에이다 차트는 영 점 칠육오일 그리고 영 점 칠일공일 여기가 중요한 지지라인이 될 것 같고 영 점 육팔삼팔까지는 오면 안 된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비트코인 차트 분석 어떻게 매매할 것인가, 그리고 어떤 식으로 큰 그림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테더 차트 이거는 빨간색 빛깔까지는 올라온다. 이더리움 차트는 삼천구백사십, 그리고 그 다음에 삼천팔백오십구 달러가 되게 중요한 지지 라인이다. 그리고 에이다 코인은 영 점 칠육오일, 영 점 칠일공일 여기가 중요한 지지 라인이 될 것이다. 그리고 영 점 육팔삼팔 여기까지는 내려오면 절대적으로 안 된다. 왜? 내려온다면은 파동에 의해서, 엘리엇 파동에 의해서 위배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비트코인, 테더, 이더리움, 에이다 차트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찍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이십오 년 팔월 이십이일 오전 두 시 삼십오 분입니다. 감사합니다.